영상 편집했어요 오케 이 갑자기 아줌마 됐어 조신좀 <laughs> 먹고 그리고 농장 가자 그래 오케 okay. 우리 오빠 왔어 아버지? 어 사실 우리 오빠가 누나 팬이야 아왜 그래 진짜야 아, 스는팬이는팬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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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다 머리 어. 어. 아, 다 있어. 음. 야, 쟤 밟어. 뭐. 야. 오. 이게는 키운... 뭐. 아, 진짜 키우는 아. 아기였죠? 어. 똥물이똥고ว 이거 정난 냄새다. 아. <웃음> <웃음> 여기 냄새나? 아, 똥 냄새. 아. 약간 삼계탕 같은 느낌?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약간 중요한 날에 음, 약간 몸보신하고 음. 오가먹모르겠어 <laughs> bây giờ ừ, xong mình thật cái ừ, ừ. ừ. này là món truyền thống ở việt nam ở việt nam người ta sẽ ăn món này khi mà kiểu có những cái người khách quan trọng thì người ta sẽ làm gà cho à, ăn đi là quan trọng hả? mà, ừ. Ừ, chị hương ừ. sao hôm nay chị khác bình thường vậy? Tại qua nhà yên lắm, nên dậy lê, một

내가 말했지. 엄가 진배에야. 코티비이 고티브이. 고이나은 반다 사이 했어. bây giờ thanh long là hết đúng không? thanh long mình n h 먹었으 얼마나 큰지 보고 싶어. 그래? 오, 자신 있나 봐? 없어. 다 준비했어? 이제 농장 가자. 농장 구경하러 가자. 가자. 얘도 가면 안 돼? 안 돼. 왜? <laughs> 집에서 지켜야 돼. 야얘가뭘이지가 뭐지가? 나 농장 가깝지. 한1 5 분? 예? 응 그럼 저거 입어야겠다. 아유 어, 입어야 돼. 돼. 엄청 뜨거워 여기가. 그러니까. 어린양 뭐뭐 어린양은 다 보이지만 이거 뭐? 깜짝 놀랐어 너무 뜨거워서. <웃음> <웃음> 뭐 했어? 오. <laughs> 기숙. <laughs> <laughs> 어? <그거 왜? 웃음> 또 안녕. 뭐? 여기부터 우리 땅 오른쪽도? 우와 어. 너 대박인데? 이게 다너 거야? 와 비는 엄청나구만. 원래 용가였어 오셨을 때. 아 지금은 용가 없어졌네? 여기야?

mà trồng lúa thì thấy trồng hết không có trồng cây ăn trái thì thấy cũng buồn cho nên để lại ít đất để trồng cây ăn trái vừa rồi là một đám bắp luôn cần trái xong mà. nhổ hết luôn rồi đó bắp, bắp. Ừ. bây giờ làm gì mẹ nhổ hết luôn rồi bị trồng mảng cầu lại nè Bánh cầu lại ở dưới đây à, đúng không mảng cầu là cái đám ở dưới ừ. này <cười> <cười> đây ca sao ca sao cho cho cái thế chấp tôi thăm chung cởi 할아버지 거 할아버지 거 그러면은 아버지, 삼촌, 할아버지 응. 여기 다 농장 하시는 거야? 응 맞아 대박 집도 직접 지으신 건가? 어, 어. 진짜? 어, 이거 아, 이거. 2 0 0 d 년 d y 아, 2007년에 지었다고? 어, 어. 대박 h i l 자 i o 아니야. 어 l a n i l o n i t l 이건 뭐지 무슨 나무? 아 망가오 예, 지난달에 수확했어 수확했으니까 아 이제 잎다 빼서 어, 어. 다음달 기다리고 있어 아, 그래서 이거 있는 아. 거 <웃음> 아, <웃음> 아, 어, <웃음> <봐>. <웃음> 이거밖에 없어 뭐 <laughs> <laughs> 신기해 나무 처음 봐 이거 긴깡 긴깡 이거 신디 언니 가져가서 팔아야 되는데 <laughs> 주스 만들어서 죽어라 닭은 칼이 안 새어 음 죽어 음! 어 려우가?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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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 그거 여기서 해. 어게있어게어 어, 여기서 사. 있어 아 우리도 일하는 거야? 아. <laughs> 우리 일해야 돼. 돈 벌어야 돼. 돈 벌어야 돼. 이거는 빈. 이거는 빈. <웃음> <웃음> 이거는 연주 누나 씨. <웃음> <웃음> 아니 아버지 자연스럽게 우리한테 일 시키셨어. <laughs> 제신데 여기 하터마이자딱 야, 근데 엄청 예뻐 과일이. 엄청 크고 땅땅하고. 우리 아빠 고생하게 키웠잖아. 그러니까. 와. 우리 이모. 이모. 야, 잠깐만. 자고. 아. 안녕하세오 어, 봐라. 아, 이게 야. 두두. 야, 엄청 예쁘게 생겼어. 자, 이다 노란색. 먹는 거 t h 도

<polarization> 와 엄청 커 우와. 나중에 나아 <laughs> 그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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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커 아니 깼어 이아 오우 케이크 케이크 이거 코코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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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코넛 <어운> 오. 오오! 오코 오오! 코넛 오오! 넛 코코넛 코어넛코 오오! 오오! 넛코코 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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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mm -hmm. <목소리도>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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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울 왜? 이렇게 응벌왜 이렇게 잘안어 벌레, 벌레 있으니까 음. 야, 근데 농장 가도 가도 끝이 없네 계속 계속 농장어 여기 같이 음. 이거 다야아빠아빠 <목소리도> Baba à, ba, có lúc có là có lúc à, có lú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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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Ừ. lúc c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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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Ừ, có lúc có lúc có lúc có 그럼 너도 나중에 이거 농장 일 해야 돼, 빈. 그런 새끼가 없는데. 근데 어떻게? 나중에 부, 엄마 엄마 아빠가 빈 이제 우리 힘들어. 이제 너가 해라고 하면 너 어떡할 거야? 그때 생각해 봐야지. 해야지 당연히. 음. 어떡해? 나 지금 머스타치 일하고 있는데. 더사하고 해? 그건 이제 뭐 10년 뒤, <laughs> 20년 뒤 일이잖아. 그때 생각해 보면 되지. <웃음> 오케이. <웃음> 누나는 맞아야겠어. 제시 있으면... 나는 나못 해. 아니 우리 한국에 있는 이모도 이거 있어 아 진짜? 사과나무, 아, 복숭아 아, 이런거 진짜? 거. 어, 어, 어. 근데 이렇게 안 돌아다녀봤어 아 힘들어 어. 누나 생각해봐봐 사무실에서 응. 한 달에 원급은 보통 천만 동인데 응. 근데 여기는 천만 동 받고 싶으면 진짜 힘들게 그러니까, 해야 돼 맞아 응. 맞아 여기 엄청 힘든 응. 일이야 이게 아무나 못해 응. 이만 망가오 <laughs> <laughs>

아몇 개일래? 한명몇 개일래? 한명 할게요. 새 어디 있어? 안에 있어. 안에못 들어가. 그래서 새가 들어와서? 아. 어. 그거 만들어? 응. 대박. <목소리> 그거 짐, 짐으로. 어, 새, 새 짐. 새침. 응. 그거는 예전 옛날에 왕 먹은 거야. 어, 어 응. 맞아. 그래서 오, 베트남은 약간 좋은 선물 할때 이거 많이 맞아, 사잖아. 맞아. 어. 한국은 인삼, 홍삼 어, 어, 같은 거. 어, 어. 베트남은 그거. 맞아. 너무 안. 아저 할아버지 거 아니, 이거 아닌데? 할아버지 거 mỗi xuống đi ạ từ cái trò hồi nãy mà nữa là yeah. nó chạy thẳng ra ngoài này luôn à, trong đó là năm đám của đứa em còn lại của nhà cô nữa ở, ở chỗ trò chạy thẳng ra ngoài đây nè Đó. mẹ ơi nói chung là ở đây đất là rất là nhiều nhưng mà không có tiền đất nhiều đất mà không tăng mạnh nên tên tôi nộp sao <laughs> <살만 주게. 웃음> 여기부터 기차길. <laughs> 아, <진짜? 웃음> 오! <laughs> 자, 여기부터 우리 허치문으로갈수 있어. 진짜? <laughs> <laughs> 야, 대박인데? <laughs> 물 엄청 빠르다. 나 어렸을 다 여기 많이 수영했어? 아 어, 수영했어 와 그럼 빈 농장 있고 강 있고 기차 있고 약은 내가 내가 <웃음> <웃음> 적당해 <웃음> 빨리 빨리 가자 기차가 왔 오고있어 오고있어 오, 오. 오. 어때? 와. 와. <laughs> 대박이지? 대박이야! <laughs> 와나 소름 돋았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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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에이, 대박이다! 우리 농장이야. 빈 농장, 빈 농장 대박. <laughs> 재밌었어? 너무 재밌어. <웃음> <웃음> 네. 엄마. <laughs> à, nhưng mà lúc trước là nhà mình nhờ chồng thanh long là, là cái nguồn thu nhập chính ừ. của nhà mình luôn ừ. nhưng mà uh, dạo này kinh tế khó khăn với lại uh, nhiều nơi chồng quá thì bây giờ nhà mình bỏ ừ. cái đó rồi đúng ừ. rồi thì uh, mẹ cảm thấy sao mẹ buồn không? À, lúc trước đó là nhờ thanh long mà à. cô nuôi hai đứa nhỏ nè bên à. với lại Anh Thịnh á. À. Bữa nay thì uh, khi mà thanh long nó xuống giá là đúng vào lúc là Vinh nó ra trường luôn. Đúng. À. Dạ. Đó, cho nên là cũng. Cũng vui là con được ra trường buồn là bị thanh long không có giá nữa yeah. nhưng mà cái vui cái buồn đó cũng không có sao thì nếu mà cái cây thanh long không được thì mình trồng cái khác yeah. Tại đi bên cũng kiếm à... ra tiền rồi đúng à... không đúng. Con. con nghĩ là mai đừng có lo tại vì giống như là năm nay được mất mùa với cả nhiều người bán quá ừ. thì nó sẽ năm không sau. có không có giá tốt thì mình lại làm lại năm sau ừ. tại vì con nghĩ là nông sản việt nam năm mùa anh nha thanh long việt nam khi nào mà cây thanh long mà nó có giá trị <laughs> nữa kinh tế cao á, thì cô cũng tiếp tục trồng lại yeah. bữa nay vinh nó được làm trong công ty của hàn quốc ấy, cô rất là vui ở nhà cũng luôn theo dõi vinh á yeah. dạ. mà thấy vinh được cái sự đùm bọc yêu thương của anh chị em trong công ty nên yeah. cô rất là yên tâm chú cũng vậy nữa và rất là tự hào vinh được làm trong công ty mua mua nên tỏ công ty vậy thôi chứ năm bộ anh cảm động nha Ủa, 어머니한테 그거 여쭤봐. 한국인 며느리 어떤지